박서진 가수가 출연 중인 살림남 420회 선공개 영상이 연명의료를 거부한 아버지를 위한 서진의 선택은? 이란 제목으로 오늘 오전에 미리 보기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어제 미리 알려드렸지만 오늘은 영상 속으로 들어가 박서진네 가족 에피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박서진이 아버지의 충격적인 연명치료 거부 선언으로 폭풍 오열합니다. 오늘 29일 밤 방송되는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420회에서는 아버지의 뇌건강 이상 소식을 접한 뒤 삼천포로 급히 내려간 박서진이 그동안 눌러왔던 감정이 폭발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영상 첫머리에는 삼천포 앞바다가 훤히 펼쳐지며 자막에는 해외 일정 후 삼천포로 내려온 서진이라는 자막이 뜨고 마당에서 박남매가 아버지와 운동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끝나고 바로 삼천포로 내려갔어요?
네네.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치. 직접 봐야지. 마음이 편해지니까.